초대석으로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열린 2018 룩셈부르크 세계 요리 월드컵 국제대회에서 우리 지역 출신의 서재호 셰프가 We are the champion 금메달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자, 서재호 대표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예.
정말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특히 우리 지역에서 그 유명한 또 일식집을 <laughs> 운영하고
네.
<laughs> 예.
계신 분이 또 다른 요리에 도전하시면서 이렇게 성과를 거둬서 정말 쾌거가 아닐 수가 없는데요. 자, 금메달을 거머쥐었을 때 소감을 먼저 들어보도록 할까요?
예, 뭐 1년 동안 준비한 과정도 힘들었지만 또 가서 또 좋은 성적 나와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네. 아니, 근데 보통 이제 1년씩이나 준비가 필요할까라고 했는데, 아, 지금 저 장면이 금메달을, 이야, 양쪽 팔을,
예, 예.
우와.
예, 올렸습니다.
예.
저 때 이야기 좀 해주시죠.
양쪽, 예, 한쪽 팔은 은메달인데 두 쪽 팔 드는 거는 <laughs> 금메달입니다.
네. 아, 그런가요?
예, 올라가서 바로 이제 메달 색깔을 바로 불러줍니다.
와.
네.
예.
근데 올라가기 직전까지는 모른다면서요.
전혀 예, 모릅니다. 예.
지금 제 손에 들고 있는 건 뭐죠?
상장입니다.
아, 상장.
예, 예.
그리고 금메달을, 아, 멋집니다. 예. 정말 그 보고만 계셔도 그때 생각이 나서 흐뭇하시죠?
예, 좋습니다.
예. 지금 금메달 가지고 나오셨잖아요.
예, 예.
예. 손으로 이렇게 카메라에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예. 아, 정말 너무나.
도금입니다.
아, 조금인가?
아, 보기에는
아, 깨물면 안 되겠군요.
예, 예,
순금처럼 보이는데
<laughs> 네.
예.
어쨌든 저 메달을 따기 위해서 그 1년여 동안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어서
아, 네, 맞아요.
예.
예, 정말 잘하셨습니다.
네, 그렇다면 셰프님이 나가셨던 이 룩셈부르크 세계 요리 월드컵 국제대회, 이 대회는 어떤 대회인가요?
예, 고맙습니다. 세계 3대 요리 중에 하나인데요.
네.
예.
대회가, 예, 예. 독일 올림픽, 그리고 이제 룩셈부르크 월드컵,
아.
네.
음.
그리고 프랑스 요리 대회. 예, 세계 3대 요리 대회인데 해년마다 열리는 게 아니라 4년에 한 번씩 열립니다.
음.
아니, 그러니까 4년마다 한 번씩 열리면 굉장히 권위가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또 그때 성과를 못 내면 4년을 또 기다려야 되는 거고.
예, 예, 그렇습니다.
아, 네.
아, 예. 자, 이 국가대표단을 구성하고 가셨는데 어떻게 국가대표단이 구성이 되는 거죠?
네. 1월부터 이제 공지를 합니다.
네.
선발 국가대표 이렇게 한다 해가지고 공지도 하고 이제 잘하신 분들을 또 섭외도 하시고, 예,
네.
음.
그래가지고 단장을 기점으로 해서 부단장 뽑고, 그 다음에 이제 선수단들을 이렇게 다시 뽑고 선발하는 과정에서.
네. 네, 네.
예, 예.
저 영상이 발대식 장면인가요?
예, 발대식입니다.
아, 총 몇 분 정도로 이제 구성이 되는 거죠?
아.
총 단장 포함해서 30분인데, 예, 시니어 감독, 그리고 주니어 감독, 예, 저분이 이제 제가 제빵 감독님이시고, 예.
아, 네. 네네. 네네.
음.
아니, 근데 저희는 이제 국가대표가 한 몇 분 정도로만 단촐하게 한 5분에서 10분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 30분이나 되시는 게 상당히 대규모네요.
예, 대규모입니다. 그게 이제 라이브 국가대항전 같은 경우 110인분씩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예.
네. 네.
그 정도 인원이 필요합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특히 셰프님은 이 국가대표 부단장을 또 맡았다고 들었어요.
예, 예.
부담감이 굉장히 컸을 텐데 어떠셨어요?
일단 후원이 참 어려웠습니다.
아, 네.
아, 네.
예, 후원이 이제 업체에서 다들 이제 그 대기업에서 노크도 해봤지만 좀
네.
음.
안 된다 하고 그래서 이제 광주 지역에 있는 분들이 십시일반 도움을 많이 주셨습니다.
네. 네.
예, 예.
아, 그럼 그분들이 이제 후원을 받아서 뭐 비행기 그리고 또 가서 체류할 수 있는 숙식비 뭐 이런 것들이 다 되는 거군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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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개인 또 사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아, 네네.
예.
아,
저는 뭐 요리만 잘해서 그냥 메달을 따오는 게 아니라 그렇게 앞뒤로 정말 우리가 생각지 못한 어려움들이 많이 있군요.
예. 예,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이번에 또 팀닥터 분을 새롭게 구성하셔서 재밌는 이야기가 있다고 들었어요.
40년 만에 처음 팀 닥터가 나왔는데 국가대항전 같은 경우는 110인분을 요리를 해야 됩니다.
네네.
그래가지고 이 대회가 이제 흔히들 상대평가로 생각하시는데
아, 네.
네.
상대평가가 아니고 절대평가입니다.
어,
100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이제 감점이 시작하는데 저희 이제 시니어에서 팀장이 이제 요리를 하다가 손가락을, 메인 요리를 하다가 손가락을 빈 거예요.
네. 아, 네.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지혈이 안 되고 이렇게 땅에 피가 떨어지면 또 그것도 감점이고.
예. 예.
아,
아, 그 요리로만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뭐 환경이라든가 위생적인 부분도 하군요.
환경, 그렇죠. 예, 이렇게 칼이 안 닦였거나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뭐 재료가 있다거나 그리고 뭐 쓰레기통을 열었는데 재료가 버려져 있다거나 그러면 5점, 2점 감점이라 그러면 이제 90점 미만은 이제 금메달이 없는 거죠.
네. 오. 네네네. 아. 아, 네네네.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은메달.
네.
그러면 뭐 탈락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다음에 손가락을 다쳤는데 팀닥터 분께서 예.
팀 닥터가 이제 바로 뛰어오셔가지고 마취 안 하고 바로 꼬맸습니다.
네.
<laughs> 맞지도 않아.
<laughs> 예, 꼬매고 바로 이제 장갑 끼고 다시 이제 현장에 들어가서 110인분을 다 이제 소화를 했죠.
야. 예. 정말 요리가 쉬운 게 아닌 거군요.
메인을. 아, 어렵습니다. 예, 어렵고, 예.
아, 그렇군요. 그런 또 어려움까지 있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런 어려움을 이기고 금메달을 차지한 그 수상작에 대해서 소개를 해 주시죠.
예, 예.
예.
그 푸아그라를 이용한 에피타이저, 그리고 이제 메인은 어린 송아지를 이용한 그 메인 요리, 그리고 이 지역에 나온 무화과로 디저트를 만들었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지금 저게 이제 완성
우와.
예, 완성이고 이제 거위와 이제 오리, 예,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작품인가요? 예. 네.
저거는 이제 핑거 푸드, 예.
아니, 근데 상당히 그 데코레이션이라고 하나요? 그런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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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경을, 그렇죠. 왜 그러냐면 이제 저거는 전시 부분이라
예.
아,
전시에서 이렇게 그 젤라틴 처리를 해야 됩니다.
아, 이게
아,
예.
무화과로 만든 요리인가요?
예, 무화과로 만들고, 예.
아,
이 작품은 뭐죠?
이거는 이제 등심.
아, 등심.
예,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일단 먹기가 아까울 정도로 <laughs> 잘 해놓으셨네요.
등심으로 해서 아스파라, 예, 예, 예. <laughs> 저게 이제 5종입니다.
아, 5종.
5종, five course. Five course, 예, 예.
오.
그리고 이제 조그맣게 되는 게 이제 핑거 푸드.
아.
예, 총 9종.
이야, 정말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그런 부분들이 너무나 많네요.
예. 예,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레시피도 직접 이렇게 하신 건가요?
레시피는 직접 만들기도 하고 200 개를 거쳤습니다. 이번에 선수단끼리 모여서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가지고 이제 의논하고 다시 이제 다른 나라 선수들은 어떤 식으로 갈 건가.
네. 예.
그래서 지역적으로나 이 지역에 나오는 생선이나 육고기를 많이 해야 되는데 이제 독일이나 이런 데 유럽 쪽으로 가다 보면 이게 그 현지에서 조달할 수 있는 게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조사를 해야 되니까
아,
네.
예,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죠.
야,
예.
굉장히 힘든 부분들이 많네요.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예, 예.
어려움이. 예, 산 넘어 산이네요. 예.
영어도 잘해야 됩니다.
<laughs> 아, 네.
<laughs> 예.
네, 근데 셰프님은 원래 일식 전문으로 하셨는데 양식으로 도전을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 계기가 따로 있으신가요?
네. 제가 일본 요리를 하다 보니까는 이제 일본 손님이 간혹 오셔가지고 그분하고 이제 연계가 됐는데 그분이 이제 그 후쿠오카 현에 있는 이제 그 국장급 부지사 겸 있어요.
네.
그분이 이제 초청을 해서 제가 이제 일본을 가다 보니까 일본이라는 나라는 그 고기 하나를 갖다가 자기 서양 요리를 자기 일본 문화를 만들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뭔가 할 수 있다 생각을 해봐서 이제 도전한 게 2010년부터 양식을 배우면서 이제 대학도 다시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계속 도전을 했죠.
그렇군요. 네. 예.
그래가지고 2012년에는 이제 터키
네.
요리 대회를 또 출전하고 그리고 이제 2016년에 이제 올림픽을 갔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근데 이렇게 요리 대회가 개인전도 있지만 단체전도 있다고 들었어요.
아, 단체전이 꽃이죠.
이건 어떻게 구성이 되는 거죠?
예. 국가대항전이라는 거는, 예, 예.
아, 네.
국가대항전은 110인분 3코스 요리를 해야 됩니다.
네네.
그래가지고 사전 예약을 해야 됩니다.
아,
그래가지고 76개국이 붙으니까 관람객이 그 어마어마하죠.
오.
뭐 수만 명이 예, 모이는데 유럽에서 이제 버스 타거나 트랙 타고 오셔가지고 이제 티켓을 구매하면 다 먹습니다.
이야. 예.
근데 저희 나라는 항상 사전 예약 1순위입니다. 음식이 맛있고 인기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만큼 우리나라가 인기가 있군요. 오, 네네네.
또 이번에 국가대표들이 나가는 게 거의 사슴 요리나 이렇게 거기서 이제 흔히 접하지 못한 요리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인기가 많았습니다.
네네. 네.
예.
근데 단체 요리 같은 경우에는 이 팀워크가 정말 중요할 텐데 팀워크는 어땠나요?
그렇죠.
초창기에 싸움 많이 했습니다.
서로 고집이 있으니까, 요리네.
네.
그렇죠.
아, 예, 예.
자기만의 이제 조리사들은 자기만의 프라이드가 있으니까.
음.
예.
근데 이제 맞추다 보니까 합을 많이 맞추고 열심히 했습니다.
예.
예, 팀워크 좋았습니다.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근데 또 개인전, 단체전도 있지만 주니어, 시니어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예, 예, 이런, 예.
예. 그 성과가 어땠습니까?
시니어는 이번에 동메달, 예, 라이브에서 동메달 나오고요.
네. 네.
네.
또 주니어는 최초로 금메달이 나왔습니다.
이야.
전시 부분에서. 예, 전시 부분에서 최초로 금메달이 나오고, 이번에 이제 굉장히 열심히 잘했습니다.
어이구, 대단한 성과네요. 네네.
최고의 성적을 나왔습니다.
예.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예, 예, 예.
아, 와, 다른 분들 상 받고 있는 모습인가요?
네.
예, 이제 금메달 받아가지고 우리 단장님이 다 이렇게 하고,
지금 저 장면이 뭐죠?
아,
예, 저희 팀 닥터.
아, 팀 닥터분.
아, 팀닥터.
예, <laughs>
아까
<laughs>
팀 닥터.
손을 꿰매 주신 분.
아까 손을 꾸며주고, 예, 예.
예. <laughs>
<laughs> 예.
우리 여기 부단장님 한 분 더 계시고요. 예, 예.
네네. 그렇군요. 근데 이제 아까 뭐 후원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환경 문제를 말씀하셨는데, 그 다른 선진국 같은 경우는 이제 후원이라든가 정말 지원이 잘 되는 나라의 예를 하나 들어주시면 어떤가요?
예. 항상 그랑프리 1위 하는 나라가 스웨덴입니다.
네네.
스웨덴 같은 경우는,
어, 네.
스웨덴이 이번에 시니어 부분에서 1위를 차지했죠.
예, 예.
예.
그랑프리 종합순위 1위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운동처럼, 수영을 하면은 접영 뭐 이렇게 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거기에서 단체전, 개인전 있으니까 거기 종합으로 해서 1등을 하는데, 스웨덴 같은 경우는 항상 그 선수들을 선수촌에서 넣어가지고 연습을 그렇게 시키고 또 공무원처럼 행동을 합니다.
네.
그리고 뭐 버스부터 시작해서 모든 지원이 좋으니까
아, 완전히 체계가 잡혀
음.
재료부터, 예, 체계 완전히 잡혀 있습니다.
있네요. 예.
예.
지금 5대, 지금 달려있는 배지가 바로 요리 대회가 끝나고 서로 이제 교환을 한 거죠.
예, 예.
예.
폐막할 때 이제 서로 우정을 다진다 해서 이렇게 배지 교환을 합니다.
아, 네.
뭐 그때 76개국이었는데 다 못 붙이고 중간에 이제
그렇군요. 아, 네.
어.
그 상 못 받아가고 간 팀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몇 개 안.
요리 대회가 이렇게 여러 가지로 또 의미가 있다는 것도 느끼게 됐습니다.
아, 예, 재밌습니다. 예, 끝나고 나면 갈라쇼도 하고, 예,
네. 네.
아.
선수끼리 와인도 먹고, 예, 재밌습니다.
그렇다면 이 금메달을 이제 거머쥐셨잖아요.
네네.
앞으로의 계획은 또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짧게 내년에 러시아 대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20년에 이제 월드 올림픽이 있습니다.
네.
네네.
음.
예, 올림픽 독일에 거기도 참가를 해야 되고, 벌써부터 이제 우리 지역에 맞는 또 음식을 한번 개발을 해가지고, 예, 예, 재료로 해서 이제 한번 뭐 숲 같은 경우는 나주곰탕, 예, 그리고 뭐 벌교 꼬막으로 에피타이저, 그리고 이제 메인은 뭐 떡갈비나 뭐 불고기 요리, 그리고 이제 무화과나 이렇게 기타 나오는 그 보리쌀로도 이제 그 디저트 같은 경우도 해보고 싶고, 예,
아, 우리 지역에서 나는 재료를 활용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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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와.
네. 아니, 근데 오늘 말씀을 나눠보니까 제가 욕심이 생기는 게 우리나라도 이렇게 세계적인 월드컵 요리 대회를 개최해서 요즘에 젊은 친구들, 학생들도 이 셰프를 꿈꾸는 학생들이 많이 있잖아요.
무궁무진합니다. 예. 네네.
좀 그런 환경들이 만들어졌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앞으로 더 노력을 해주시고 멋진 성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서재호 셰프의 얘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